삼십사 번 전집합 U는 원소가 일, 삼, 오, 칠, 구, 십일, 십삼 일곱 개네. 의 세 부분 집합 A, B, X에 대하여 A는 원소가 일, 오, 구, 십삼 네 개네. B는 원소가 삼, 칠, 구, 십일 네 개네. 일때 A 합 X 집합은 B 합 X 집합의 부분 집합일 때를 만족하는 집합 X의 개수 구하시오. 아, 이거 뭐 이렇게 읽는 것도 어렵냐? 그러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 집합, 요 집합을 이제 저기 분석을 해가지고 요게 부분 집합이 되는 거지? 되도록. 그러면 이제 A 합 X잖냐? A 합 X. 그러면 A가 일, 오, 구, 십삼이니까 일, 오, 구, 십삼, 십삼에다가 집합 X의 원소를 더하는 거지? 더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오른쪽은 B 합 X, 그럼 B 집합의 원소 여기 삼, 칠, 구, 십일에다가 삼, 삼, 칠, 구, 십일에다가 X의 원소를 합한다고. 합해. 그러면은 이제 그 합집합이 나오겠지? 합집합이. 자, 그럼, 그러면 이제 합집합이 나, 아, 이거 가로 또 치지 말자. 아, 가로. 자, 그러면은, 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 돼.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봤을 때, 그러면 이제 집합 X, 그럼 집합 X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럼 이제 우리가 X, X 집합을 이제 우리가 판별을 해야 돼. 판별을. 어떻게 판별해야 되냐? 그럼 이제 왼쪽 보니까 여기 일이 있네, 일. 야, 지금 여기가 부분 집합이지? 여기가 부분 집합이야. 예, 부분 집합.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는 집합에 포함이 돼야 돼. 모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일, 오, 구, 십삼, 그 다음에 뭐 X가 여기 요 안에 다 들어가야 된다고. 들어가야 되지. 근데 여기 일이 있어. 일. 근데 여기는 일이 없지. 그럼 어떻게 돼? 그 X가 일을 갖고 있어야지. 그러니까 X가, X가 일을 갖고 있어야지. X가 일, 일을 갖고 있어야 왼쪽에 있는 집합이 오른쪽에 부분 집합이 돼. 그러니까 X는 일을 갖고 있어야 돼, 반드시. 반드시 갖고 있어야 된다, 일을. 이해되지? 일을. 일을 갖고 있어야 오른쪽에도 일이 있으니까 왼쪽에 있는 집합을 저기 포함하지. 어, 이걸 이해를 해야 돼. 두 번째. 그러니까 오 보자, 오. 야, 오, 야, 부분 집합은 오를 가지고 있네, 여기. 오. 그 오른쪽에 오가 있냐, 없냐? 없지? 그럼 어떡합니까? 야, 그러니까 X가 오를 갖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X가 오를 반드시 갖고 있어야 돼. 그래야 왼쪽에 있는 집합을 오른쪽에서 포함하는 거지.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구 보자, 구. 구. 아이, 구. 아이고.
아이, 야, 구. 야, 구를 보면은 이제 구 보자. 여기 구가 있네. 아, 이거 지우자, 이거. 일하고 오는 지우고. 야, 구가 있네, 왼쪽에. 오른쪽에도 있네, 구. 그러면 x는 구가 있어야 되냐, 없어야 야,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지. 어차피 여기 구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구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 아, 상관없다. 상관없고. 자, 그럼 이제 구, 구는 이제 우리가 판별을 했고. 그러면 십삼. 아, 십삼, 십삼 보자. 야, 여긴 십삼이 없네? 그러니까 x는 십삼을 반드시 갖고 있어야지. 그래서 x는 반드시 십삼을 갖고 있어야 된다. 십삼. 그 다음에 이제, 그럼, 그 다음에 나머지, 나머지. 그러면 일, 오, 구, 십삼을 했고, 그러면 이제 왼쪽에는 일, 오, 구, 십삼을 했고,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거, 삼은, 삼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지. 그치? 삼은 어차피 삼이 없어도 왼쪽에 있는 집합을 포함하니까 삼은 있어도, 삼은 있어도 되고, 삼은, 삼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된다. 칠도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된다. 구는 했고, 십일도, 십일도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된다. 그렇잖아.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된다. 없어도 상관없지. 어차피 포함. 그럼 전체 집합, 아, 그럼 저, 아, 그럼 원소 일곱 개 다 있지? 아까 전체 집합 원소 일곱 개였지? 아, 그러면 일곱 개, 일곱 개잖아요. 전체 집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 했네? 다 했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집합 X는, X는 일하고 오하고 십삼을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 집합이지. 부분 집합. 그러면 이제 그, 그럼 X 개수는 몇 개를 구하냐? 요거 하나, 둘, 셋, 넷. 이의 네 제곱. 그러니까 일, 일, 오, 십삼을 뺀 나머지 원소로 부분 집합을 구한 다음에 요따가 이제 이, 오, 십삼을 집어넣으면은 되겠지. 열여섯 개다. 답이 그래서 열여섯 개. 열여섯 개. 자, 이렇게 하면 된다. 여기까지 하자.